네, 오늘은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.
대장동을 바라보는 민주당의 행태는 그야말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는 것입니다. 지난 9월 국민의힘 등 야당 의원 107명이 이재명 특검법을 함께 제출했지만 민주당의 방해로 아직까지 법사위의 상정조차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재명 후보는 말로만 조건 없는 특검을 하겠다고 거짓말하고 민주당은 시간을 끄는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으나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. 관련자들이 연이은 죽음에도 이재명 후보는 사과 한 번 없이 빈정거리거나 아무런 언급하지 않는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도대체 대장동의 몸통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야 하는 것인지, 민주당 정부에서는 왜 무슨 비리만 터지면 관련자들이 죽어나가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 의심에서 벗어나려면 지금 즉시 민주당의 특검 실시를 지시해야 할 것입니다. 안타까운 죽음의 행렬을 끝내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정권 교체가 필요합니다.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다시 재집권하게 되면 비리의 실체는 묻힐 것이며 몸통은 보란듯이 잘 살고 부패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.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은 온 힘을 모아 대장동 게이트의 진실을 밝히겠습니다. 비리 패밀리들과 이들을 수호하는 민주당 정권을 심판하고 이 땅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에 국민들이 함께 하시기를 호소드리는 바입니다.
네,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. 뭐 우리 선전을 포함한 자율선전에 대한 팬 그리고 있어서 기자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기.